문이 조용히 닫히고 거실에는 아무 말도 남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이제 요양원으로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 한마디가 공기처럼 남았습니다. 가족의 입장에서는 돌봄의 부담을 덜자는 말이었겠지만 그 순간 한 사람의 인생은 마치 무대에서 내려와야 한다는 통보를 받은 듯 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이불을 턱까지 끌어올리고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나는 정말 그곳으로 가야만 하는 걸까? 내 힘으로 하루를 이어갈 방법은 이제 정말 없는 걸까? 사람은 누구나 늙습니다. 하지만 늙는다는 것은 단지 몸이 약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선택의 권리를 포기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불편하더라도 스스로를 돌보겠다는 마음은 노년의 존엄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은 요양원 대신 자립을 선택한 분들의 이야기를 통해 어떻게 나답게 나이 들 수 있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오래된 공구 냄새가 배어있는 한 분의 삶에서 시작됩니다. 평생을 공장에서 일하며 가족을 책임져 온 분이었습니다. 퇴직 후에는 몸이 약해지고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아들 집 거실 소파가 잠자리로 바뀌고 부엌에서 나는 물소리가 미안함으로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가족들은 요양원을 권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개를 끄덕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동네 골목을 천천히 걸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빈 점포를 빌려 수리와 손봄을 내걸었습니다. 문손잡이 교체, 의자 다리 보강, 전등 교체 같은 일들이 여전히 그의 손길을 필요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돈보다 고마움으로 일했습니다. 김치나 떡으로 대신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곧 입소문이 났습니다. 혼자 사는 이웃과 젊은 세입자들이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의 기술은 다시 사람들을 불러 모았고 하루는 다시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몸이 힘든 날에는 반나절만 일했습니다. 계약서도 간판도 크지 않았지만 그는 다시 세상 속으로 걸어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분의 자립은 큰 돈이 아니라 다시 쓰임을 얻는 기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홀로 남은 한 분의 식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배우자를 떠나보낸 뒤 냉장고에는 유통기한이 지난 반찬통만 가득했습니다. 찬장은 꽉 찼지만 식탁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분은 문득 생각했습니다. 나처럼 혼자 밥 먹는 사람이 세 사람만 모이면 밥은 다시 따뜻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는 아파트 단지 게시판에 조용히 글을 올렸습니다. 함께 밥 먹을 분을 찾습니다. 그 짧은 글에 이웃 몇 분이 연락을 주셨습니다. 셋은 돌아가며 밥을 짓고 장을 보고 설거지를 나눴습니다.
밥을 함께 먹으니 약도 제때 챙기게 되었고 병원 갈 때는 서로 동행했습니다. 함께하니 식사 시간이 기다려졌고 집안의 적막이 사라졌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셋의 식탁은 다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 작은 식사 모임은 외로움과 영양 부족, 무기력을 한꺼번에 줄여주었습니다. 요양원이 주는 규칙과 동행을 그들은 스스로 만들어낸 셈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평생 버스 운전대를 잡고 살았던 분의 일상에서 시작됩니다. 무릎이 아파 더 이상 장거리 운행을 할 수 없게 되었고 병원 대기실에서 반나절을 보내는 일이 늘었습니다. 그날도 병원 복도에서 지쳐 앉아있던 그는 옆자리의 어르신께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그 짧은 대화가 계기가 되었습니다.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다음 날 그는 지역 커뮤니티에 제안을 올렸습니다. 같은 날 병원 예약을 함께하고 서로 이동을 도와주면 어떨까요? 이 제안에 몇 분이 모였고 함께 병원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서로의 병원 일정을 공유하니 불안이 줄었습니다. 서로의 가방을 들어주고 순서를 챙기고 택시비를 나누었습니다. 이 작은 연대가 서로의 하루를 바꾸었습니다. 그는 이제 혼자 기다리는 환자가 아니라 누군가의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세 가지 사례를 통해 얻은 자립의 실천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집의 안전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거실과 복도의 장애물을 치우고 욕실에는 손잡이를 설치하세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밤에는 은은한 조명을 켜두면 좋습니다. 비상연락망을 눈에 잘 띄는 곳에 붙여두고 가족과 이웃의 연락처를 적어두세요. 두 번째는 몸을 지키는 습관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물 한 컵을 마시고 천천히 몸을 움직이세요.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는 동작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근육이 단단해집니다. 비 오는 날에는 집 안 복도를 천천히 걸으세요. 식사는 거르지 말고 단백질과 채소를 충분히 챙기세요. 약은 식사와 연결하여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돈의 흐름을 관리하는 일입니다. 통장은 목적별로 구분하시고 수입과 지출을 간단히 기록하세요. 오늘 쓴 돈을 한 줄로만 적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카드 결제일과 공과금 납부일을 달력에 표시하고 미리 준비해두면 마음이 한결 편해집니다. 정부 복지제도나 지자체 지원도 꼭 확인하세요. 신청을 미루면 받을 수 있는 혜택도 사라집니다. 네 번째는 사람과 연결되는 일입니다. 매일 아침 안부를 주고받을 사람 한 명을 떠올리세요. 그 한 통의 문자와 전화가 외로움을 막아줍니다. 이웃에게 먼저 인사하고 지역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세요. 같이 밥을 먹고 병원 동행을 나누며 마음의 문을 열면 어느새 든든한 동료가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의 루틴을 만드는 것입니다. 매일 하루에 감사한 일을 세 가지 적어보세요. 아침 햇살이 따뜻했다. 식사가 맛있었다. 누군가가 웃어주었다. 그 작은 문장이 삶의 무게를 덜어줍니다. 분노나 서운함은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흘려보내세요. 마음이 단단해지면 몸도 따라 변합니다. 이렇게 하루의 습관을 조금씩 바꾸면 요양원에 가지 않아도 스스로를 지킬 수 있습니다. 자립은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작은 반복의 합입니다. 거실의 물건을 정리하고 아침에 걸으며 누군가에게 안부를 전하는 그 모든 행동이 당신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요양원은 필요할 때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한 제도입니다. 하지만 그곳이 유일한 선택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갈 수 있어서 가는 것과 갈 수밖에 없어서 가는 것은 다릅니다. 지금부터 준비하면 당신의 인생은 여전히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혹시 지금 막막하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단 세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거실 바닥에 걸림돌을 치우고 아침 안부를 전하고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났다 앉기. 이 세 가지가 당신의 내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요양원 대신 자립을 택한 칠순의 반란은 단순히 한 사람의 용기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생의 후반부를 스스로 선택하고 주체적으로 살아가려는 삶의 태도입니다. 나이가 들면 선택의 폭이 줄어든다고 하지만 사실은 준비가 없을 때만 선택이 사라집니다. 자립은 젊은 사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당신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오늘은 자립을 현실로 만드는 세 가지 구체적인 전략, 즉 경제적 독립과 건강 유지, 그리고 관계 회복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제적 독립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돈의 흐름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돈이 부족해서 힘들다고 말씀하시지만 사실은 돈이 멈춰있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은퇴 후에도 일정한 수입이 지속될 수 있도록 작은 수입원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남는 방을 활용한 월세, 평생 해오신 기술을 살린 소규모 수공예나 재능 나눔, 혹은 지역 일자리 프로그램 참여 등으로 꾸준히 현금을 순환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금이 있다면 그것만으로 만족하지 말고 다른 수입의 가능성을 늘리는 것이 노후의 안전망이 됩니다. 두 번째는 지출 관리입니다. 수입보다 더 중요한 것은 돈이 나가는 구조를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통장을 세 가지로 나누어 관리해 보시길 권합니다. 생활비 통장은 공과금과 식비 등 기본 지출만 담당하고 비상금 통장은 의료비나 돌발 상황에 대비합니다. 마지막으로 취미 통장은 자신을 위한 작은 즐거움에 쓰이도록 하세요. 새 통장의 목적이 분명해야 지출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또한 현금보다는 계좌 이체를 활용하여 기록을 남기는 것이 좋습니다.
복지제도는 감정이 아니라 기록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꼼꼼한 이체 내역과 영수증이 곧 당신의 권리를 지켜줍니다. 세 번째는 자산의 재구성입니다. 주택은 자산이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관리비와 세금, 수리비가 커질수록 집은 무거운 짐이 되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집의 형태를 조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방을 일부 전세로 돌려 임대 수익을 얻거나 주택연금 제도를 활용하여 매달 안정적인 생활비를 확보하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중요한 것은 큰 집이 아니라 유연한 집입니다. 몸이 편하고 유지가 쉬운 공간이 결국 가장 좋은 자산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건강의 자립입니다. 노년의 가장 큰 위험은 질병 자체보다 타인에게 의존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스스로 걷고 먹고 씻을 수 있는 능력은 존엄의 기본입니다. 이를 지키기 위해서는 하루의 루틴이 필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을 마시고 창문을 열어 햇빛을 받으세요. 매일 삼십 분 정도 걷는 습관을 들이되 속도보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무릎이 불편하시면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서기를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운동이 됩니다. 식습관은 단순하고 규칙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이 줄어듭니다. 계란, 두부, 생선, 닭고기 같은 음식을 하루 한 끼 이상 챙겨 드세요. 짠 음식과 단 음식은 줄이고 채소를 넉넉히 섭취하세요. 음식을 거르는 습관은 몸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규칙적인 식사가 약보다 강력한 치료입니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꼭 받으셔야 합니다. 아프고 난 뒤 병원에 가는 것보다 아프기 전에 미리 확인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혈압, 혈당, 심장, 간 기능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으시고 조금이라도 이상이 느껴지면 바로 상담하세요. 병원을 찾는 일은 겁내야 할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몸을 스스로 지키는 가장 현명한 행동입니다. 세 번째는 관계의 회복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이 가장 큰 적이 됩니다. 고립은 병보다 빠르고 가난보다 깊게 사람을 무너뜨립니다. 하지만 관계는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든 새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인사를 주고받을 사람 한 명만 있어도 삶의 온도가 달라집니다. 안부 문자 하나, 커피 한 잔의 만남이 마음의 벽을 허무는 첫걸음이 됩니다. 지역 복지관이나 평생학습관의 프로그램을 활용해보세요. 글쓰기, 요가, 그림, 합창 같은 모임은 무료이거나 저렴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몸이 움직이고 입이 열리면 마음이 함께 풀립니다. 사람을 만나는 일은 단순한 취미 활동이 아니라 정신 건강을 지키는 필수 요소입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새로운 균형이 필요합니다. 자식에게 미안해하거나 기대기보다 서로를 독립된 존재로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돌봄이나 재정 문제는 미리 대화로 정리해 두세요. 필요한 내용은 말로만 하지 말고 간단한 메모나 서류로 남기세요. 규칙이 있으면 관계가 더 단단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의 자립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가장 흔한 착각이 이제 나는 필요 없는 사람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당신은 여전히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다만 그 역할이 바뀌었을 뿐입니다. 예전에는 가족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야 할 시간입니다. 나를 돌보는 것이 이젠 가족을 돕는 일입니다. 하루의 끝에 감사할 일을 세 가지 써보세요. 오늘은 햇살이 따뜻했다. 이웃이 웃으며 인사해 주었다. 저녁이 맛있었다. 아주 사소한 기록이지만 그것이 마음의 근육을 키워줍니다. 긍정은 하루를 단단하게 붙잡아주는 가장 강한 습관입니다. 자립은 거창한 결심이 아닙니다. 작은 행동의 반복입니다. 오늘은 거실의 걸림돌을 치우고 내일은 이웃에게 인사하고 모레는 통장을 점검해 보세요. 그런 작고 꾸준한 행동이 모여 큰 자유가 됩니다. 요양원은 필요할 때 의지할 수 있는 제도이지만 갈 수밖에 없는 곳이 아니라 선택할 수 있는 곳이 될 때 비로소 삶의 주인이 됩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다면 이미 자립의 첫걸음을 떼신 것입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면 거울 속 자신에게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나는 아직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 한마디가 당신의 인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한 줄이 누군가에게 큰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준비하고 함께 버티며 우리 모두의 노후를 더 따뜻하게 만들어 갑시다.